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 사실을 누구나가 다 우리 자신을, 나 자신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온전히 사랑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또 우리의 삶에서 어떤 것들을 나누어 볼 수 있을지 함께 조금 더 생각해보고 그런 나눔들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요즘 들어서 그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다. 자존감을 회복하고 싶은데 어떻게 회복해야 될지 모르겠다. 특별히 요즘에는 우리 SNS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되면서 세상에서 나 혼자만 불행하고 다 행복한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을 받는 사람들, 또 청년들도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왜 나만 불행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할까? 그리고 왜 나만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져 있고 나만 이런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일까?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존감을 살리기 위해서 또 나를 잘 사랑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부분들은 나 자신을 잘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. 보통 우리는 보면 나를 바라볼 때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하고 실제의 나의 모습하고는 차이가 있게 되지요. 그 간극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런 것들을 점점 더 어렵게 생각하고 좀 힘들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이제 자꾸 비교를 우리도 모르게 하다 보니까 나만 불행한 것 같고 나만 어려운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하고 또 다 기쁘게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내 스스로에게 어떤 면에선 폭력을 가하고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나를 잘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, 또 나를 잘 온전히 바라보려고 하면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지점이 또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. 그것이 바로 나의 약함이나 부족한 점들, 또 약점들이 될 수 있겠죠. 내 약함이나 내 약점이 잘못된 습관이라고 하면 고칠 수 있는 개선의 여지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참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러한 약함의 부분들이 나의 성향에서 비롯될 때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내 성향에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은 사실 반복해서 드러나기 마련이죠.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, 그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니야 라고 부정하게 되면 사실은 그 모습에서 벗어나기도 또 내 자신의 자존감을 혹은 나를 잘 사랑해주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즉, 나를 온전히 사랑한다는 것, 온전히 바라본다는 것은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해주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첫 시작이 나의 약함, 약점 혹은 나의 실수들에서 시작할 수 있다면, 그것이 특별히 나의 성향적인 부분들에서 나오는 것을 내가 잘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나의 모습으로 인정해 줄 수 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훨씬 더 자유로워질 수 있고 또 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라든지 나를 사랑해주는 발걸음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의 한 발자국들을 뗄 수 있는 것 같아요.
내가 실질적으로 생각하는 나의 모습하고 현실의 나의 모습의 차이가 나는 부분들의 간극이 줄어드는 것, 또 그러면서 나의 약함과 내 모습 있는 그대로를 내가 바라봐 줄 수 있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것, 그러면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더 자유로워지고 그걸 극복해 나가는 것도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거기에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보고 싶은 부분은, 우리 현대사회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 스스로를 자꾸 자기 비하 내지는 자책하도록 만들고 있죠. 나도 모르게 스스로가 내 탓이야, 내 잘못이야. 물론 우리가 겸손된 자세로 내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과 그것이 나 스스로의 폭력으로 다가올 수 있는 자책과 자기 비하는 굉장히 다른 것 같습니다. 교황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었죠. 고해성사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우리 자신의 모습을 잘 바라보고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고해성사를 하기 위해서 내 잘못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데, 그 고백하는 과정에 있어서 내 잘못이나 또 내 약함으로 인해서 벌어진 부분들이 자책이나 자기 비하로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악의 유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즉 무슨 이야기냐면, 내 스스로 나에게 폭력적이 된다면, 내 스스로 나를 아프게 하고 내 스스로 나를 힘들게 한다면 그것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길이기도 하고 나를 병들게 하고 나의 자존감조차도 우리 스스로 깎아내리는 부분이 될 수 있겠지요. 나를 온전히 사랑한다는 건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고, 또 어느 순간인가 보면 저도 저 자신에게 굉장히 폭력적인 모습을 찾아보게 됩니다. 그러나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를 잘 사랑해주고 다른 사람을 사랑해 나갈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다면 비교를 통한 자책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조금 더 행복하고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를 잘 사랑하는 것, 그리고 나의 약함과 부족함 역시도 나의 모습으로 잘 보듬고 나아가는 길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?